블루스도 써도 돼요?
라라라라라. 안 되죠, 당연히. 그럼 투명한 포션을 빼세요.
아,
음, 그냥 쓰면 안 되죠. 그럼 무능력이죠.
네?
어, 밤 돼가고 있잖아. 라라라라라라.
라라라라라 라라.
내가 소드마스터에서 내가 너 살살 봐줘가면서 하려 그랬는데 안 되겠어.
아니,
수영모자! 오리발!
뭐야, 제 책이에요.
라라라라. 제 능력 보실래요?
네.
알겠습니다. 라라라라라라라.
잠수부 등급 쓰레기 해녀이다.
안녕하세요. 수중호흡.
해녀님 안녕하세요.
네, 가까이 오지 마세요. 가까이 오지 마. 아, 수중호흡. 아, 잠수 보트구나 이게. 에헤. 랄랄랄라. 저 수중호흡에다가 저 오리발까지 꼈어.
왜 주소 이거?
지금 보이죠? 제 오리발.
네.
오리발입니다. 오리발. 오리발 그리고 수영모자까지. 아, 기드기드 기드기드.
<laughs>
쳤냐? 이 홈이 뭐가 발려있는 줄 알아? 조개 캐는 호미!
몰라.
이걸로 조개를 캐는 거야!
따! 따! 일 빠졌어!
뭐 어쩌라는 거지?
빨려라!
나 근데 가진 게 없어. 쓰레기야. 라 라 라 라 라 라 라 라 라
어디가! 여기서 꺼졌으면 어떻게 될까?
라 라 라 라 라
못 따라가네, 씨. 어디가!
라 우리 집 고양이가 우는데? 라라라라라라라라. 잠깐만요.
거기 잘렸어요.
잘렸다고? 하, 보트 따위 버려. 보트보다 내가 더 빨라. 헤엄치자! 빠르다! 헤엄치자! 헤엄치자!
라라라라라라라
헤엄치자! 내가 물에선 제일 세다. 까불마. 뭐야, 배가 움직여!
라라라라라라
뭐야!
라라라. 우와!
힐타임이다. 밤 되면 무조건 힐타임이야.
잠깐만, 이거 나도 들어올게요.
아! 아!
아!
뭐야? 어디야? 여기 예투 선생입니다. 절대 열어보시면 안 돼요.
어떻게 알았지?
하. 난 잠수부지. 꼬로꼬로.
입지 맙시다.
싫은데요. 저 원래 물을 사랑하기 때문에.
<laughs>
뭐씨! 안 다, 별로 아파! 나 갑바 입고 있어! 별로 아파! 아, 미안해.
꺼져로 때리고 있는데.
근데 꺼져 때리면 안, 그, 아, 때리면 안 된다니까요, 님?
아니, 꺼져로요?
네. 님 도끼 사용하자. 도끼만 써야 돼요. 그럼 투명한 포션 버리든가! 씨!
도끼 이 정도잖아요.
그렇네.
괜찮아요? 일부러 꺼져 쓰고 있어요.
걱정 마라.
물티투짜리 돌검.
헤헤. 네가 나보다 빠를 수 있을 것 같아.
네, 보트 타고 올게요.
보트도 나보다, 아, 보트 못 타요? 제 능력이에요, 보트. 제 능력인데 어떻게 타시려고.
아, 진짜! 저기요.
랄랄랄.
제 뒤에 따라오지 마시고.
덤벼, 씨.
좀.
덤벼, 씨. 킬타임이야, 씨.
민다, 이 새끼야. 아, 야, 어디야!
어! 죽어라. 익사에서.
아, 살았는데?
물에 있으면 네 물방울 소리 다 들려요. 어? 어?
어.
아. 저 상자 못 봤어요. 님 때문에. 죽었어요. 보자마자 죽었어. 마지막인가? 아, 젠장 금블럭 걸렸어. 일로 오세요. 아, 아.
물에서 살지 말아야지. 아! 뚫어주세요!
형님?
이 뚫어주세요! 아!
뭐지? 배려몬가 또?
여기 뚫어주세요!
배려몬가? 능력, 배려모, 등급, 쓰레기, 징징이를 소환함. 징징이가 없는데?
저기요, 이거 뚫어도 되죠?
안 되죠. 뭐? 덤벼. 뭐?
어떻게 나가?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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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신발.
슉. 안 와.
맞아.
어, 그거 끼시면 안 된다니까요? 그럼 너 투명 버리고 잠수부 돼야 돼!
알겠어요.
뭐 흡수한다고?
어떻게 나가?
라라라라라라라라. 글쎄요.
내 능력 보여주세요.
부수면, 이거 부수면 되지 않을까요? 부수고 있습니다, 형님.
부셨어요.
감사합니다, 형님. 나가십시오.
이거 에러로 한 방에 부실 수 있잖아요.
이 투명 풀렸다!
요. 왜?
이따 기회다! 아니! 때려봐, 임마. 때려봐! 하! 분신술! 분신들! 소화술! 아! 이쿠요미! 예라라라라라! 예라라라라라라! 예라라라라라라!
내 구독 백이 달렸어.
예!
덤벼라! 짜!
가보지.
저 어떻게 이겨? 도끼살인마 저거.
베로스라드!
뭐야? 분홍색깔 양틀이잖아. 아, 진짜 나한테 왜 이래. 아, 그래 죽진 않겠네.
뭔데요? 뭔데요? 육 분이나 지났어요.
고양이가 자꾸 울어요. 저의 몸을 보시면 알 겁니다. 아, 이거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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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수.
저기 녹화 끊죠?
아니요, 아직이에요.
고양이 문 열어줄까요?
아니요. 음, 방송하기 어려워져요. 제 모습을 보시면 알 겁니다. 제가 뭔지.
알에스?
따라라라라.
뒤졌다, 다시. 네트예요?
아니요. 단대기잖아요. 누가 딱 보면 몰라요?
그러네.
단대기예요. 근데 보호 백이에요. 저 어떻게 죽이시려고요? 하나도 안 아파요. 도끼를 때려봐요. 한 칸도 안 달아요. 때려봐 계속. 안 아파 하나도. 짜! 이렇게 돼가지고!
이거 몇 칸 달아? 아, 이거 시험, 시험. 몇 칸?
한 칸밖에 안 달아요. 반 칸.
꺼져!
꺼졌으면 안 된다니까.
알겠어요.
뭐, 뭐, 너도 한 칸 달고 나도 한 칸 달고 니 내가 이겨 임마!
도끼야! 안돼!
단대기 능력이 아니에요. 그래서 능력을 합칠 수 있습니다. 꺼져. 아, 렉 걸려.
썬빵, 칼빵. 아! 이렇게 되고 그냥 쏜다!
안 아파, 안 아파 임마!
야!
안 아파 임마! 도끼 살인마 이 자식! 죽여버리겠어! 내 오래 원수! 내가 소드마스터 때 널 죽여버렸어야 됐어. 로아씨!
잠깐만!
로아씨! 거기 숨어있으면 뭐가 좋나? 나한테 죽을 텐데 어차피.
물에 빠졌다! 빠졌다!
뭔 소리야? 듣기 들고 여기 있구만. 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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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 여기 앞에 있네? 인포 다 보입니다. 비겁하게! 숨어다! 숨어나 다니는 살인자한테 죽을 수 없어! 비겁하게 숨어 다니냐? 어딨냐?
수중으로 드릴게요.
단대기가 좋네.
덤벼, 이 자식아.
음... 당신 실수한 거야. 당신 수중호 버프 다 보여. 당신 실수한 거야.
어딨게?
여기.
알았지?
더 잘 보인다니까. 그거 팔 분짜리인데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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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 초 여기.
싫어, 이 새끼야. 너도 나한테 비겁하게 싸웠잖아!
그럼 제가 안 봐주죠. 팔 분, 팔 분, 팔 분!
음...